안녕하세요. Why Maker 여러분. 자, 오늘은 이제 형용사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형용하다, 꾸며준다, 어떤 거에 대한 정보를 더 준다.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꽃 하면은 꽃에 대해서 조금 더 정보를 주고 싶어요. 그럴 때 예쁜 꽃, 예쁘다로 하는 정보를 주고 싶어요. 그럴 때 예쁜 꽃 그렇게 하잖아요. 바로 이 정보를 더 주는 것. 바로 니은, 항상 니은으로 대부분 마치죠. 니은으로 끝나는 것이 바로 형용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adjective give extra information about a noun. 자, 명사에 대해서 좀 더 많은 정보를 주는 거다. 자, 예를 들어서 I have a pretty dress. 나는 드레스를 가지고 있는데 pretty, 예쁜 드레스를 가지고 있다. 이 드레스에 대한 조금 더 정보를 주는 거죠. 자, adjective always go in front of the noun. 그래서 이 형용사는 항상 이 명사 앞에 더 꾸며주는 말로 앞에, 명사 앞에 있습니다. 혹은 또 여러분 조금 전에 우리 비동사를 보았죠? 비동사 뒤에서 이 주어에 대해서 정보를 주는, 주어에 대해서 묘사해주는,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형용사가 되겠습니다. 자, 볼까요? 예를 들어서 she is pretty. 자, 비동사 is의 뒤에 서서 pretty 서서 이 pretty 내용이 바로 앞에 있는 she에 대한 정보를 주는 거죠. 그래서 she is pretty. 이게 바로 형용사다라고 여러분이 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좀 형용사를 찾는 거 한번 해볼까요? 자, I am late. 그렇죠? Hungry. 그렇죠? 또 sad. 비동사 뒤에서 우리를 설명해주고 있죠. Hungry, 배고픈 상태. 누가? 네가. 그렇죠? We are sad. 그래서 슬픈 상태. 우리가. 그렇죠? 그래서 비동사 뒤에서 이 주어를 설명해 주는 거, 묘사해 주는 것을 형용사, 또 명사를 앞에서 꾸며주는 거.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되겠는데요. 이거를 먼저 뭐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데 우리가 나중에 문장을 이해할 때 왜 이게 중요하냐면 단어를 외울 때마다 이건 형용사구나, 이건 명사구나, 이걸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한 이유가 왜냐하면 그 위치가 정해져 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형용사는 명사 앞에 온다 라는 거를 우리가 안다면 또 쉽게 우리가 문장을 만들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오늘은 형용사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자, 형용사는 뭘로 끝난다라고 그랬죠? 니은으로 끝난다. 또 형용사가 처해 있는 위치가 무엇이라고 그랬죠? 네, 명사 앞에, 또 비동사 뒤에. 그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